네, 안녕하세요. 팔월 오일 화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입니다. 김지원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김지원입니다. 어, 전일 국내 증시는 지난 금요일에 하락에 대해서 어, 낙폭과대 인식에 반등이 나타나면서 코스피는 삼천백오십 선에 근접했고 코스닥도 일 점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어, 대주주 양도세 관련해서 어, 여당 내부적으로 재검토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어, 개편안 자체가 아직 확정된 사항이 아닌 만큼 낙폭이 과도했다는 평가입니다. 업종별로는 원전과 인터넷 소프트웨어가 강세를 보인 반면에 조선과 철강 일부 종목의 약세가 나타나는 등 순환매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소버린 에이아이 프로젝트 다섯 개 팀 선발 소식에 관련주가 상승했고요. 또 팔월 임시국회에서 에스티오 법제화 본격 입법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토큰증권 관련주도 상승, 상승했습니다. 해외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미증시는 고용 충격을 소화하는 동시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강하게 반영되면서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대 반등했습니다. 특히 아마존을 제외한 엠세븐 종목이 모두 상승하는 등 금리 인하 기대에 기술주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데일리 연은 총재는 올해 두 번 이상의 금리 인하가 필요할 수 있다고 언급했고요. 구월 금리 인하 기대는 구십사 퍼센트대까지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칠 일 상호관세 발효를 앞두고 인도가 러시아산 석유를 대량 수입하고 있다면서 관세를 인상하겠다고 압박하는 등 불확실성 요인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적 결과에 종목별 흐름도 엇갈렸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실적 부진과 자사주 매입 중단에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고, 팔란티어는 장 마감 후 발표된 호실적에 시간외에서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일은 에코프로 비엠과 카카오페이 등의 다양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자료는 주식 시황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이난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증권 시황 담당 하이난입니다. 어, 오늘은 정부 부채 이 점 영 Round, 자본시장 정책에서 산업기술 정책으로의 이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새 정부 출범 후에 주식시장의 관심은 자본시장 정책, 즉 상법 개정이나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집중됐습니다. 하지만 국회 일정상 팔월에는 입법부 주도의 정책 추진에 공백이 생김과 동시에 칠월 중하순 주요 부처들의 수장이 임명되면서 산업기술 정책은 본격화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습니다. 어, 정부 정책 일 점 영에서는 해외 자본의 유입 및 국내 자본의 이동을 목표로 했던 반면에 정부 정책 이 점 영 라운드에서는 과감한 재정 투입을 통해 산업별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제고하겠다라는 계획으로 보입니다. 과감한 재정 투입은 먼저 세금 인상 또는 정부 부채 증가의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금 인상의 경우 칠월 말 세제 개편안을 통해서 먼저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부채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정부 부채는 우리나라의 정부 부채는 오이시디 국가들 대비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재정이 어디로 향하는지 투자 기회의 관점에서 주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어, 특히 이번 정부에서는 팔월에 새 정부 경제 성장 전략을 발표하겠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으며, 여기서 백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 펀드도 함께 발표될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그 대상이 될 수 있는 산업을 특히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판단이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업종으로 대표되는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이차 전지 등의 친환경, 이 세 가지 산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계량 분석 어, in-depth 시리즈 자료입니다. 김민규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Quant 담당하고 있는 김민규입니다. 오늘은 이제 한국 주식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심리 상태에 있고 그것 때문에 무슨 현상이 생기고 있으며 그거를 어떻게 전략으로 이용을 해볼 수 있는 자료이고요. 주제는 주도주와 소외주입니다. 어, 포커스 차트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나라 지금 뭐 주도하고 있는 업종을 꼽으라고 하면은 뭐 가장 오랫동안 가장 많이 상승한 뭐 전력 관련된 기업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방산우주, 또 뭐 조선, 금융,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 유틸리티 이런 업종들이 <clears throat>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주도주들에는 관심을 많이 갖지만 그 밑에 있는 소외주들한테는 관심이 덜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포트폴리오의 성과는 이 주도주를 잘 고르는 것 못지않게 소외주를 잘 피하는 것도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데요. 지금 현재 아이티 하드웨어, 디스플레이, 배터리, 철강화학, 그리고 뭐 자동차, 가전 이런 업종들이 상대적으로 좀 소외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근데 주도주와 소외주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라고 하면은 뭐 물론 valuation이나 펀더멘탈 이런 차이도 있겠지만 어, 가장 큰 차이점은 상승의 지속 기간입니다. 보통 주도주는 짧고 굵게 올라가고 어, 소외주는 가늘고 길게 하락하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사실 인간의 심리에서 기, 기인을 합니다. 음, 보통 사람들이 만족감을 추구하고 후회를 회피하는 그런 성향 때문에 어, 매도할 종목을 선택할 때 음, 빠진 종목을 파는 게 아니고 오른 종목을 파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른 주식을 매도하게 되면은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확인하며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반대로 하락한 주식을 매도하게 되면은 자신의 선택이 틀렸다라는 것이 그 순간 확정되기 때문에 그런 식의 후회를 피하기 위해서 오르는 종목들을 상대적으로 빨리 매도하는 그런 경향을 보인다라고 하고요. 그것 때문에 주도주들은 팔아도 돼, 아, 팔지 않아도 될 사람들이 팔면서 빨리 하락이 끝나고, 소외주들은 팔아야 할 사람들이 팔지 않으면서 가늘고 길게 하락이 찾아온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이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최근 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미국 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그런 글로벌한 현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럼 앞으로 주도주가 어떻게 될 것이고 소외주가 어떻게 될 것인가가 중요할 텐데, 일단 주도주가 어, 소외주들보다는 음, 통계적인 기준을 좀 더 많이 벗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해의 주도주들이 얼마나 올랐는가를 어, 차트로 표현을 해본 건데, 보통 위험 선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이벤트들이 있게 되면은 주도주의 상승폭이 커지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뭐 브릭스 랠리 초입 때도 그랬고, 금융위기 이후 회복 구간, 또 최근에 에이아이 랠리가 시작되고 난 다음부터도 어, 주도주들의 상승폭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도주들이 많이 올랐다라고 해서 어, 이거를 섣불리 매도하기에는 이른 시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어, 그리고 소외받고 있는 업종들 가운데서도 음, 여기 이제 보여드렸던 뭐 배터리랑 아이티 하드웨어, 또 뭐 철강화학, 반도체 이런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패턴을 참고를 해봤을 때 앞으로는 이제 소외 국면을 좀 탈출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래서 하반기부터는 조심스럽게 어, 실적을 좀 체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가상자산에 관한 자료입니다. 김지원 연구원입니다.
네, 가상자산 담당 김지원입니다. 어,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어, 미국의 규제 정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삼십 일과 삼십일 일에 백악관의 디지털 자산 정책 보고서가 발표됐고 또 에스이씨가 프로젝트 크립토라는 것을 발표를 하면서 관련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어, 백악관이 디지털 자산 정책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크게 디지털 자산 시장에 대해서 포괄적인 분석 및 정책 제언을 담았고요. 어, 지니어스 액트법에 이어서 뭐 안티 씨비디씨나 클래러티 액트와 같은 입법에 대한 권고안, 그리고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와 같은 규제기관에 대해서 권한 및 개혁 방향을 담고 있고, 어, 세제라든지 자금 세탁 방지, 기술 인프라와 같은 세부 주제들도 다루는 등 어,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 정책을 총망라하고 있는 보고서였습니다. 어, 다만 당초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에 관련된 구체적인 방법이 제시될 것으로 기대가 됐었지만 어, 관련 내용이 포함되지 않으면서 어, 주요 암호화폐 가격이 조금 하락하는 등 실망감이 표출되기도 했습니다. 어, 보고서는 총 백육십육 페이지에 달하는 어, 방대한 분량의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요. 어, 구체적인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주요 법안과 행정력을 활용해서 어, 디지털 금융시장에서 미국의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는 그러한 의지를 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주요 법안을 제정을 하고 또 시행을 통해서 어, 디지털 자산의 시장의 주도권을 되찾고 또 주요 기관이 즉시 행정력을 발동해서 디지털 자산 거래의 활성화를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또 기존의 그 금융권의 진입을 막아오던 Operation Choke Point와 같은 관행을 철폐를 하고 은행이 금융기관, 은행과 금융기관이 고객들에게 디지털 자산의 접근성을 높여서 시장을 활성화시켜라라는 내용들을 어, 담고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는 디지털 currency 내에서 달러 패권을 강화하는 것을 어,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어, 이에 이어서 에스이씨가 그 다음 날 바로 프로젝트 크립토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하루 전에 백악관이 발표한 이러한 보고서에 에스이씨가 직접적이고 명확하게 정책적인 응답을 했다라고 좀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폴 애킨스 에스이씨 의장은 현행 증권법을 디지털 자산 환경에 맞춰서 전면 현대화하겠다는 구상을 발표를 했고요. 특히 대다수의 암호화폐가 증권이 아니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어, 기존에 이제 증권성을 판별을 했던 하위 테스트의 기준을 재정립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어, 이후에 이제 에스이씨가 제시할 새로운 하위 테스트의 기준이라든지 디지털 자산의 적용 여부가 어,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또한 시장과의 소통도 강화를 했습니다. 어, 전국 단위의 순회 라운드 테이블을 통해서 어, 스타트업이라든지 중소 crypto 기업들과 직접적인 의견을 어, 청취를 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향후에 이러한 국, 어, 미국 정부의 다양한 crypto 관련된 어, 규제와 어, 정책적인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산업 및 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비에이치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창민 연구원입니다.
아이트레이스 이창민입니다. 비에이치 투자의견 buy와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 만 구천 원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 상승 여력 이십팔 퍼센트고요. 이 분기 영업이익 백육십억 원 기록해서 컨센서스 상회했습니다. 환율 하락한 점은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지만 이제 자동차 디스플레이 패널 쪽을 통해서 이제 아이티 올레드 가동률이 개선을 해서 적자폭을 좀 줄였고, 또 폴더블 스마트폰으로 인한 국내 고객사양 매출 증가, 그리고 하반기 신제품량 출하로 인해서 북미 고객사양 매출 모두 어, 선방을 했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 오백육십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계절적 성수기 효과를 어, 볼 전망입니다. 북미 고객사 플래그십 스마트폰 신제품량 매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연간 영업이익 오백칠십육억 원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년 대비해서는 삼십사 퍼센트 감소한 수치인데요. 이제 에프피씨비 주력 사업인 에프피씨비는 양호한 모습 보이고 있지만 이제 아이티 올레드 라인 가동률은 여전히 좀 낮기 때문에 연간 이제 삼백억 원 수준 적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십육 년부터는 이제 가동률 상승으로 아이티 올레드 양 실적 전환, 흑자 전환이 전망이 되고 있고, 북미 고객사 폴더블 스마트폰 양 매출 발생도 기대되기 때문에 비에이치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롯데칠성에 관한 자료입니다. 류은혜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료 담당 류은혜입니다. 롯데칠성 이 분기 실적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칠성에 대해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십칠만 원으로 기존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상향합니다. 어, 해외 자회사의 실적 호조로 이 분기 실적이 오랜만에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요. 롯데칠성의 주요 투자 포인트인 해외 자회사의 실적 기여 본격화로 실적 전망치 상향 그리고 re-rating이 동반될 시점이라고 판단합니다. 목표 주가의 십이 개월 포워드 기준 피이는 십삼 점 사 배, 상승 여력은 이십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롯데칠성의 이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증가한 육백이십사억 원으로 컨센서스와 케이비 추정치를 상회했습니다. 별도 매출과 영업이익은 역성장을 기록했는데 음료 매출은 업소 채널의 부진으로 어, 가운데 강우일이 증가하면서 구 퍼센트 감소했고요. 주류 매출은 전방시장 둔화가 이어지면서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주목할 점은 해외 자회사 매출인데요. 어, 자회사 매출은 십오 퍼센트, 영업이익은 칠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미얀마 법인에서 매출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률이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 자회사 영업이익률이 전년 동기 대비 그리고 전분기 대비, 어, 대폭 개선됐습니다. 어, 롯데칠성은 단기적으로는 하반기 실적 호조, 장기적으로는 해외 자회사 이익 기여 확대 등 중장기 모멘텀이 유효합니다. 어, 특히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 어, 음료 성수기 시즌을 견인을 하고 원당 등 원재료 부담이 완화되면서 성수기 시즌 레버리지 효과가 극대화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 분기 실적을 통해 처음으로 확인된 해외 자회사 이익 기여가 하반기 이후 가속될 것으로 전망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해외 자회사 영업이익을 칠백구십오억 원으로 추정하고 어, 해외 자회사의 영업이익 비중은 이십사 년 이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이십육 년 사십 점 이 퍼센트로 상승할 전망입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롯데하이마트와 지누스입니다. 김현겸 연구원입니다.
네, 롯데 하이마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 하이마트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됐고요. 전국에 삼백십팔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온라인몰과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가전유통 전문 회사입니다. 이 분기 실적은 매출액 오천구백사십이억 원, 영업이익 백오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실적 turnaround를 했는데요. turnaround 배경에는 신규 점포 런칭, 직고용 효과, 아, 그리고 고빈도 고마진 에스케이유 증가, 하이마트 구독 서비스 개시 효과 등이 원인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체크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 turnaround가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 구조 혁신에 집중하면서 직고용에 따른 일, 어, 인력 전문성이 강화되었고요. 지역 상권 특성을 바-, 반영한 차별화된 매장을 선보이며 고객 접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폐점과 리뉴얼을 통해서 체질이 개선되고 있는데요. 점포 수도 이천이십사 년까지 감소 추세에서 벗어나서 이십오 년 일 분기 기점으로 신규 점포가 확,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단일 브랜드 중심의 서비스와 차별화하여 열한 개 브랜드, 이십일 개 품목, 팔백여 개의 상품 구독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 소유에서 사용으로 소비 패턴 변화를 반영한 고객 체험형 매장 확대와 함께 시너지가 예상되며 매출 확대 및 실적 안정성 향상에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환급 사업 수혜가 기대가 되는데요. 총 이천육백칠십일억 원 규모의 지원금 사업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가전제품 구매 시 구매 비용의 십 퍼센트를 최대 삼십만 원 한도에서 환급을 받습니다. 최소 팔십구만 명 이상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매출 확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핵심 지표로 매출액, 영업이익, 배당 성향을 설정하면서 이천이십구 년 영업실적 목표를 매출액 이 점 팔조 원 이상, 영업이익은 천억 원 이상, 배당 성향 삼십 퍼센트 지향을 목표로 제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른 주주 환원 정책 확대, 기업 가치 제고가 기대가 됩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가전 수요는 계절성이 있기 때문에 에, 매, 아, 계절에 따른 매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누스 이 분기 실, 어, 리뷰를, 실적 리뷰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이 분기 매출액은 이천이백구십오억 원, 영업이익 이백구십일억, 이백구십일억 원 기록을 했습니다. 아, 이번 영업이익에는 반덤핑 무역, 어, 무효, 어, 무효 소송 승소에 따른 충당금 환입액이 있고요. 약 백구십구억 원이 반영이 됐습니다. 아, 반덤핑 제외 순수 영업이익은 구십이억 원으로 어, 전년 대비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카테고리별로 보시면 매트리스 매출이 천칠백구억 원, 비매트리스가 오백팔십오억 원인데요. 매트리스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이 분기에 관세 불확실성에 따른 가동률 하락이 있었습니다. 아, 일 분기에는 구십, 어, 구십칠 점 팔 퍼센트 가동률에서 이 분기에는 팔십오 점 사 퍼센트로, 어, 이런 관세 영향을 좀 받았고요. 비매트리스 역시 기존 재고 소진 그리고 공장 이전에 따른 오디엠 생산 최소화를 통해서, 아, 가동률이 일 분기 대비 감소하는, 아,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지난 칠월 팔일에서 십일일, 아, 사 일간에 걸쳐서 어, 실시가 됐고요. 이백사십일억 달러의 판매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전년 대비 삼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고요. 역대 최고의 수치입니다. 아, 하지만 가구 부분은 좀 부진을 했는데요. 어, 특히 신학, 신학, 어, 구월 신학기를 겨냥한 판매가 좀 두드러졌는데, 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구 부분은 부진했지만 아, 지누스는 전년 대비 매출 성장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이유를 보시면, 아, 지누스는 아마존 십 년 연속 매트리스 판매 일 위 브랜드이고요. 주 고객층이 이공삼공 세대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미국 대학생들이 보-, 어, 보통 구월 신학기에 기숙사에 들어갈 때 매트리스를 본인이 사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런, 어, 측면에서 최근에 판매량이 늘었다고 보이고요. 아, 이는 지누스 오십이 주 검색량이 프라임 기간 동안에 증가한 것으로 확인이, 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비매트리스 신규 공장이 팔월부터 가동에 들어갔는데요. 이 분기 최소화했던 미국의 오디엠과 아마존 월마트의 디아이 상품을, 어, 생산을 하면서 공장 정상화의 시동을 팔월부터, 어, 걸기 시작했습니다. 비매트리스 부분의 캄보디아 공장 이전의 중요 포인트는 아, 그동안 중국에서 적용받던 섹션 삼공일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더 이상 적용받지 않고요. 중국 대비 인건비 부분 역시 삼분의 일 수준으로 판관비 절감이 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재고 소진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이것이 정상화된다면 적극적인 신제품 출시로 이어질 것이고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 수준의 매출 비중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매트리스가 이제 가장 잘 팔렸을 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전체 매출에서 약 사십사 점 삼 퍼센트의 매출 비중을 보였는데요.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는, 어, 십구 점 구 퍼센트 포인트 감소한 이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감소된 상황입니다. 비매트리스 부분 정상화가 지누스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 상승률의 상승의 핵심 포인트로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 외 포인트로는 현재 오, 어, 매트리스 오, 오디엠은 단일 사이즈, 트윈 사이즈를 주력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 어, 그 이외 사이즈로, 어, 품목 사이즈 확대가 기대가 되고요. 중국발 관세 이슈로, 어, 현재 미국, 어, 가구 브랜드들의 중국 오이엠 이탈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는 지누스가 오이엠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아, 또 이제 중국산 매트리스가 한국산으로 위장해서 중, 어, 미국으로 우회 수출하던 중국의 매트리스 업체들이 최근에 무더기로 관세청에 적발이 됐는데요. 이 역시 지누스 경쟁력 회복에 긍정적인 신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해외 기업입니다. 어, 먼저 메타에 관한 내용이고요. 김세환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담당 김세환입니다. 어, 메타의 실적은 시장 예상을 상회했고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광고 수익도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메타의 디지털 광고 매출은 에이아이 릴 광고 그리고 추천 모델로 노출수와 평균 단가 상승이 이뤄졌고 영업마진은 이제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따른 이제 알오이도 삼십 점 이 퍼센트로 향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메타의 향후 이익 성장성을 반영 주가는 이제는 조금 비싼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성장이 높게 나타난 점을 반영을 하면, 어, 향후 매출 성장성을 반영 기업 가치는 여전히 저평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운용 비중 확대를 제시를 드립니다. 이번 실적에서 메타가 얘기한 것 중에 가장 이제 하이라이트였던 부분은 초지능 연구소를 설립을 했다라는 건데요. 이제 뭐 연봉이 거의 달러 기준으로 아홉 자릿수까지 제시를 한 이 초지능 연구소 같은 경우는 오픈소스 방식에서 폐쇄형 모델 개발로 들어갈 예정이고 일 기가와트급 슈퍼클러스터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합니다. 어, 총괄을 맡은 이 알렉산더 왕 같은 경우는 이제 스케일 에이아이 스타트업 대표인데요. 이 지분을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백사십삼억 달러 정도를 주고 인수를 했고, 어, 그 외에 이제 신, 십이 명의 신규 연구원 그리고 깃허브의 넷 프리드먼 예전 예 씨이오죠. 영입을 해서 같이 일을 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메타가 집중하는 것은 개인의 초지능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에이아이들과 조금 차별화된 포인트인데요. 결국은 이제 이 초지능 같은 경우는 짧게는 이제 에이아이 글래스 쪽으로 지금 좁혀지고 있습니다. 지금 메타의 리얼리티 랩에서 개발 중인 에이아이 글래스 같은 경우는 메타는 상당히 지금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뭔가 효과가 많이 나타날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나오게 될 신형 모델 같은 경우가 이제 이 오리온 에이알 글래스인데 이거는 이제 화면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브이알 기기처럼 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손목 랩도 있고 결국은 이제 이 안경을 통해서 이렇게 초지능에 연결된다. 이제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이제 퀘스트 쓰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브이알이었지만 이게 결국은 에이알로 지금 좁-, 좁혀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마지막 자료 스타벅스입니다. 유중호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담당 유종호입니다. 어, 스타벅스는 Back to Starbucks라는 운영 rebranding 전략을 올해 연초부터 좀 펼치고 있는데요. 실적 개선을 위해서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일단 매점, 매장 운영 개선이랑 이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고 신메뉴도 대거 출시할 것으로 언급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올해 시월부터 내년 구월까지 실적 회복이 좀 가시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스타벅스의 장기 매출 성장성을 반영한 기업 가치 대비 매출액은 어, 저평가된 것으로 판단하여 운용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합니다. 일단은 어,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실적을 좀 보면은 rebranding 전략에 따른 비용 지출로 주당 순이익 예상치를 어, 하회했는데요. 일단 동, 동일 매장 매출 같은 경우에 북미 시장은 부진했으나 일단 중국 시장은 어, 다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 퍼센트 정도, 어, 회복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번 분기 신규 매장은 삼백팔 개를 오픈했고, 어, 전체 매장 수는 사만 개가 어, 넘는 수준을 달성했습니다. 어, 새로 진출한 멕시코 시장에서는 매장 수가, 어, 일단 천 개 돌파를 앞둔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일단 Back to 스타벅스 전략이 어느 정도, 어, 실적 개선으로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점포당 십오만 달러를 투입하면서 renovation을 하고 있고, 이 밖에 다양한 일단, 어, 서비스 업그레이드를 이루고 있습니다. 에프와이 이십육 년부터 일단 디지털이나 이제 로열티 프로그램 다양한 부문들의 업데이트가 예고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각종 protein cold foam이나 에너지 드링크 이런, 어, 신메뉴들도 출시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저희 일단 실적 회복이 기대되는 측면에서 비중 확대 의견 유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를 참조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팔월 오일 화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